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의사 최민정입니다. 이제 더는 양을 셀 필요도 수면제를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길고 긴 잠 못 이루는 밤을 억지로 견뎌낼 필요도 없습니다. 혹시 육십 세가 넘으신 후 새벽 두 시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어지러워 잠에서 깨고 아침까지 뒤척이는 날이 잦아지셨나요? 잠깐만요. 우리 몸이 고장난 게 아닙니다. 그저 오랜 세월 잊고 지냈던 무언가가 부족할 뿐입니다. 바로 영원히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깊은 잠을 되찾아줄 열쇠를 쥔 가볍고 소박한 음식 말입니다. 사실 육십 세 이후에는 멜라토닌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동시에 신경계는 스트레스와 생체 리듬의 변화에 더욱 민감해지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해주지 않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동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몇몇 채소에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하고 세로토닌을 안정시키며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채소들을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편안한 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약도 억지로 잠을 청하는 노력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 저는 연구를 통해 노년층에게 특히 효과가 입증된 숙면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채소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 채소는 칠십사 세 박영희 어르신께서 매일 저녁 즐겨 드시고 있는 바로 그 채소입니다. 이 채소 덕분에 거의 십오 년간 밤새 뒤척이던 어르신께서 온 육십 시간을 꼬박 이어서 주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효과를 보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채소는 무엇일까요? 피처럼 붉은색을 띤 채소입니다. 흔히 다이어트 식품으로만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불면으로 지친 뇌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천연 산소 공급원과도 같습니다. 뇌의 산소 공급과 혈액순환을 돕는 채소 네갈사 바로 비트입니다. 비트는 색이 화려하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천연 질산염을 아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질산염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는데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뇌와 중추신경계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뇌는 낮에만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해독, 작용, 기억 저장, 신경 조직 복구와 같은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꾸준한 혈액 공급이 필요합니다. 만약 뇌 혈액 순환이 줄어들면 수면을 조절하는 뇌 영역의 활동이 저하되어 잠이 조각나고 자주 깨며 다시 잠들기 어려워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천이십일 년 영양학 Nutrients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노인 그룹에게 사 주 연속으로 매일 오후 비트 주스를 마시게 했습니다.
그 결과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야간에 깨는 횟수도 약간 감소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또한 아침에 피로감이 덜하고 정신이 더 맑아졌으며 집중력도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비트의 질산염은 뇌 산소 수치를 높이는 것 외에도 육십 세 이상 많은 분들이 겪는 야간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잠자는 동안 혈압이 불안정해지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서 잠에서 깰 수 있습니다. 비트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신선한 비트를 갈아 오후 다섯 시 이전에 주스로 마시는 것입니다. 특유의 흙맛을 부드럽게 하려면 당근, 사과, 오렌지 등과 함께 갈아 드셔도 좋습니다. 주스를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비트를 삶아 얇게 썰어 채소 아보카도 또는 부드러운 치즈와 함께 저녁 샐러드로 드시는 것도 건강한 방법입니다. 렌틸콩, 양파, 그리고 생강을 약간 넣어 끓인 비트 수프도 잠자리에 들기 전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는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훌륭한 메뉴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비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트의 주된 효과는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지만 일부 민감한 분들에게는 비트의 천연 당분이 잠들기 직전에 섭취했을 때 약간의 각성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트는 수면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한 혈류와 산소를 공급하고 신경계를 안정시켜 깊고 편안한 잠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해 줍니다. 만약 잠은 오는데 깊이 잠들지 못하거나 아침에 일어나도 여전히 몸이 무겁고 피곤한 그 답답한 상태를 경험해 보셨다면 오늘 오후 비트 주스 한 잔이 그 상황을 역전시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비트는 뇌가 이완에 필요한 산소를 얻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몸이 여전히 긴장 상태이고 신경이 곤두서 있다면 이유도 모른 채 한밤중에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번째 채소가 필요합니다. 흔히 슈퍼푸드라 불리는 짙은 녹색 잎 채소입니다. 하지만 이 채소가 잠들기 전 신경계 전체를 진정시키는 최고의 음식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키는 채소 삼 바로 케일입니다. 비타민 A와 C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진 케일은 특히 숙면을 돕는 두 가지 필수 미네랄인 마그네슘과 칼슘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두 미네랄은 단순히 뼈를 튼튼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신경 신호를 조절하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며 근육을 이완시키고 깊은 휴식 상태에 들어가도록 돕는 부교감 신경계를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수면 연구 저널 Journal of Sleep Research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음식을 통해 마그네슘 섭취를 늘린 노인들은 육 주 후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밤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고 총 수면 시간은 크게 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훨씬 더 개운함을 느꼈다고 보고했습니다. 케일이 특별한 이유는 신선한 케일 백 기 일반 양상추보다 거의 두 배나 많은 마그네슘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옥살산 함량이 적어 다른 잎이채소보다 칼슘의 체내 흡수율이 더 높습니다. 이 때문에 케일은 육십 세 이상의 성인, 특히 골밀도 저하 야간다리 경련 또는 수면 중 불규칙한 심장박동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케일은 활용법도 매우 다양합니다. 마늘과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면 간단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혹은 닭고기, 당근 버섯과 함께 따뜻한 수프를 끓여 먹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영양 가득한 요리가 됩니다. 샐러드를 선호하신다면 케일을 사과, 호두, 치아씨드와 함께 가벼운 사과 식초 드레싱에 버무려 드셔보세요. 상큼하고 균형 잡힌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은 케일은 오후 여섯 시 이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소화기관이 케일의 섬유질과 미네랄을 처리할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 가스가 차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미네랄들이 우리 몸이 가장 필요로 하는 시간인 잠들기 직전에 흡수되어 혈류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케일은 먹자마자 바로 잠이 오게 하지는 않지만 신경계를 위한 부드러운 쿠션 역할을 합니다. 저녁 식사에 케일을 꾸준히 포함시키면 한밤중에 느끼던 긴장감, 불안감 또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서서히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밤중에 여러 번 깨지 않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저 아주 단순해 보였던 녹색 채소 한 접시 덕분에요. 만약 케일이 신경을 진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면 다음 채소는 조용한 안내자처럼 작용합니다. 우리 몸속에서 깊은 생화학적 반응의 연쇄 작용을 일으키는 부드럽고 우아한 음식이죠. 그 반응은 세로토닌, 멜라토닌, 그리고 어쩌면 잠결에 잃어버렸을지 모를 내면의 평화로 이어집니다. 수면 주기를 자연스럽게 재설정하는 채소, 트로. 그 이름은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과거에는 아스파라거스가 전통적인 식단에 포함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오늘날에는 한국의 거의 모든 마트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난 더 나은 잠을 향한 여정에서 아스파라거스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천연 트립토판 함량 때문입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몸이 스스로 생성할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이 트립토판은 기분을 안정시키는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을 만드는 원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 세로토닌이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몸이 충분한 트립토판을 얻지 못하면 잠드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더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을 수 있죠. 이천이십이 년 영양학 프론티어 Frontiers in Nutrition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노인들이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을 일주일에 삼, 오 회 오후에 섭취했을 때 사 주 후에 혈중 세로토닌 수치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더 빨리 잠들고 더 깊은 잠을 자며 더 상쾌하게 아침을 맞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가벼운 불안감, 예민함 또는 기분 변화의 병력이 있던 사람들도 이 습관을 따랐을 때 더 큰 정서적 안정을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트립토판 외에도 아스파라거스는 가벼운 이뇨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밤에 화장실에 가기 위해 자주 깨는 노년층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오후에 아스파라거스를 섭취하면 몸이 낮 시간 동안 미리 여분의 수분을 배출하도록 도와 육십 세 이후 가장 흔한 수면 방해 요인 중 하나인 야간 화장실 방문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를 즐기는 쉬운 방법은 많습니다. 살짝 쪄서 올리브유와 참깨를 뿌려 가벼운 전차의 요리로 먹거나 연어 삶은 달걀 으깬 감자와 함께 구워 너무 무겁지 않은 영양가 있는 저녁 식사로 즐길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는 올리브유와 마늘 몇 쪽을 넣고 볶는 것만으로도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부드럽고 빠른 요리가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이전에 아스파라거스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해가 지고 생체 시계가 잠을 준비할 때쯤 우리 몸이 트립토판을 세로토닌으로 그리고 멜라토닌으로 전환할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약처럼 잠에 빠뜨리지는 않지만 차분한 기분에서부터 안정적인 생체 리듬, 그리고 밤새 조용한 방광에 이르기까지 잠이 부드럽게 찾아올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해 줍니다. 매일 저녁 소량만 섭취해도 일주일 안에 하룻밤 내내 깨지 않는 온전한 휴식을 경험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아스파라거스가 체내 시계를 재설정하고 화장실 때문에 밤에 깨는 것을 줄여준다면 마지막 채소는 마치 우리 몸이 기다려온 조용한 자장가와도 같습니다. 화려하지도 않고 낯설지도 않으며 결코 비싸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채소는 놀라운 일을 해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오 년 동안 하룻밤도 푹 자본 적이 없던 한 여성이 단 며칠 만에 일곱 시간을 꼬박 잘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 채소는 바로 로메인 상추입니다. 약 없이 편안한 잠을 촉진하는 채소, 레실 햄버거에 자주 사용되는 아삭한 양상추나 부드럽지만 영양소가 적은 butterhead 상추와 달리 로메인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희귀한 화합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잎의 밑동을 꺾었을 때 나오는 우윳빛 액체입니다. 이 성분이 독특한 이유는 중독성이나 진정작용 없이 그리고 몸을 억지로 잠들게 하지 않으면서도 저용량 아편과 유사한 방식으로 신경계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식품과학 및 생명공학 Food Science and Biotechnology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로메인 상추 추출물이 뇌의 가바 가바 활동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가바는 몸이 이완하고 더 쉽게 잠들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실 테스트에서 로메인 추출물을 투여한 그룹은 대조군에 비해 더 빨리 잠들고 더 오래 잠을 잤으며 수면 중 깨는 횟수도 더 적었습니다. 칠십사 세 박영희 어르신의 이야기가 명확한 예입니다. 수년간 조각난 잠을 자고 온갖 허브차와 수면 보조제를 시도한 끝에 거의 포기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따님이 제안한 로메인 상추, 올리브유, 사과, 식초, 그리고 아마씨 가루로 만든 간단한 저녁 샐러드를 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경 꾸준히 드셨습니다. 나흘째 되던 날 어르신은 여섯 시간을 깨지 않고 주무셨습니다. 그리고 이 주째가 되자 일곱 시간을 꼬박 주무시게 되었습니다. 꿈도 중간에 깨는 일도 없이 말이죠. 로메인 상추가 다른 상추보다 효과가 좋은 이유는 락투카리움 함량이 월등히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엽산과 비타민씨도 제공합니다. 로메인을 가장 좋게 먹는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사과, 식초 몇 방울, 그리고 오메가삼를 보충하기 위한 아마씨 가루와 함께 버무려 드세요. 배나 사과를 얇게 썰어 넣거나 건포도를 약간 추가하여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르신들이 더 쉽고 즐겁게 샐러드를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녁 여섯 시 이전에 먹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멜라토닌을 생성하기 시작하기 전에 이완 신호를 활성화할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거의 동일한 효과를 제공하지 않는 양상추로 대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메인은 수면제처럼 당신을 쓰러뜨리지 않지만 조용히 당신을 균형 상태로 되돌려 놓습니다. 간단한 저녁 샐러드 한 접시가 마침내 휴식을 취하라는 당신의 몸에 필요한 부드러운 속삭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왜 잠들기가 어려워졌는지 아셨을 겁니다. 그리고 몸이 자연스러운 리듬을 되찾도록 도울 수 있는 네 가지 채소도 발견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지식을 실제 휴식으로 바꾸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식단 전체를 바꿀 필요도 좋아하는 모든 음식을 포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오후에 작은 채소 한 접시면 됩니다. 올바른 종류를 올바른 시간에 그리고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후 다섯 시 전에 비트 주스 한 잔 마늘과 함께 부드럽게 볶은 케일 한 접시 연어와 곁들인 찐 아스파라거스 몇 줄기 혹은 올리브유와 사과 식초를 곁들인 간단한 로메인 샐러드. 어떤 것을 선택하든 인내심과 이해심을 가지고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몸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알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두 가지 작은 행동을 추가해 보세요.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물 섭취를 줄여 화장실에 가기 위해 깨는 가능성을 낮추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십오 분 동안 다리를 벽에 기대어 올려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돕고 다리의 무거움을 덜어내세요. 세 가지 간단한 것, 채소 한 접시, 약간의 귀 기울임, 약간의 인내심. 그러면 바로 오늘 저녁부터 하룻밤 내내 푹 자는 잠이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약도 침술도 수면 클리닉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몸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어쩌면 올바른 시간에 먹는 올바른 채소일지도 모릅니다. 네 가지 간단한 채소, 그리고 각각은 독특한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비트는 뇌의 산소를 증가시켜 밤에 과도하게 활동하는 뇌 영역을 진정시킵니다. 케일은 마그네슘과 칼슘을 제공하여 몸을 긴장에서 자연스러운 이완으로 이끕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생체 시계를 재설정하고 화장실 때문에 밤에 깨는 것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메인 상추. 이 친숙한 채소에는 어떤 약의 도움 없이도 휴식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락투카리움이라는 희귀한 화합물이 들어 있습니다. 로메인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수년간 잠과 씨름하고 모든 것을 시도했지만 여전히 쉴 수 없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자연으로, 단순한 샐러드로, 진짜 올리브유로, 조용한 저녁 식사로, 그리고 자기 몸에 대한 더 깊은 이해로 돌아갈 인내심이 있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어르신, 오늘 저녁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시원한 비트 주스 한 잔, 부드러운 케일 수프 한 그릇, 레몬 몇 조각을 곁들인 찐 아스파라거스, 아니면 조용한 접시 위에 담긴 정성스러운 로메인 샐러드. 오늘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연이 주는 올바른 도구를 제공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밤 약 대신 자연의 힘을 믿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떤 채소부터 시작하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만약 잠을 설치거나 밤새 뒤척인 경험이 있다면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올바른 도움만 준다면 우리 몸은 여전히 치유될 수 있다는 부드러운 알림으로 삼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러면 육십 세 이후 어르신들의 잠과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또 다른 간단한 음식 비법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좋은 정보를 주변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때로는 평생 찾아 헤매던 평화가 바로 당신의 식탁 위 작은 채소 한 접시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